임꺽정, 홍명희.
꺽정이가 서림이를 돌아보며 빙그레 웃은 뒤 입과 손으로 피리 부는 시늉을 내고 턱으로 단천령을 가리켰다. 휘파람보다는 피리를 불게 하란 뜻이다. 서림이가 꺽정이의 뜻을 받고 단천령 옆에 와서 앉으며
하하하하. 이 피리 신성은 익히 듣조왔지만 휘파람까지 용하신 줄은 몰랐소이다.
하고 말을 붙이니 단천령은 휘파람을 그치고 한참 있다가
오늘 밤 달이 좋소.
하고 딴청으로 대답하였다.
오늘 밤 같은 이런 좋은 달밤에 피리를 한번 안 부시렵니까?
달은 좋아도 흥이 나지 않소.
내가 귀뜸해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하고 서림이가 갑자기 가는 목소리로 소곤거리듯 말하니
무슨 말이오?
하고 묻는 단천령의 말소리도 따라서 낮아졌다.
오늘 밤 이 잔치의 속내를 아십니까?
내가 알 까닭이 있소.
대장이란 사람이 피리가 듣고 싶어서 일부러 이 잔치를 차렸습니다. 가야고 끝난 뒤에는 필경 한 곡조 듣자고 청할 테니 처음에 좋은 낯으로 청할 때 선뜻 허락하십시오.
그 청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할 모양이오?
아까 잔치 차릴 공론을 할 때 일건 잔치까지 차렸다가 피리를 안 불면 어떻게 하랴 말이 났었습니다. 오복전 조르듯 조르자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붙들어 두었다가 그에 한 번 듣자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대장이 이 말 저 말 다 듣고 나서 하는 말이 한 번 불내서 불지 않으면 창피하게 조를 것도 없고 또 나중에 듣자고 붙들어 둘 것도 없고 피리를 다시는 불지 못하도록 입술을 짜게서 쌍언청이를 만들고 두 손의 손가락을 끊어서 조막손이를 만들어 놔 보내겠다고 합니다. 이런 불의 광경이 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.
이 저녁 전에 잠깐 가서 뵙고 말씀을 해드리려고 한 것이 틈이 없어 못 갔습니다.
서림이의 소곤소곤 짓거리는 말이 단천령 귀에는 우레같이 울리었다. 단천령이 송구한 마음을 억지로 진정하고 한참 생각하고 있다가
여러 사람이 모두 피리를 듣고 싶어 하오?
하고 물었다.